턱이 완전 없어졌다고 얼굴 너무 작아져서 옆에 있지 말라고 했어요. 딱 원하는 그 라인대로 해주셨어요.
수술 전보다 다이어트를 하셨나요?
하려고 했는데 더 찐 거예요.
근데 너무 빠진 거, 오히려 빠진 것 같이 보일.
오히려 얼굴 쪽이 살이 없어서 더 살이 빠진 느낌. 눈은 일단 눈이 좀 짝짝이에요.
전혀. <laughs>
<laughs> 이쪽은 좀 더 올라가 있고 해서
그렇게 얘기하니까 알 것 같아요.
그쵸?
오.
그래서 이것도 맞추고 일단 쌍꺼풀 라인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요.
스트레스 받는다고 딱 이렇게 느끼게 된 때가 혹시 있어요?
사진 찍으면 눈 위치가
하나는 올라가 있고 하나는 내려와 있고. 광대는 언제부터 스트레스를 받으셨던 거예요?
얼굴형은 어렸을 때부터 계속 보였어요.
그럼 주변에서도 그러면 들으신 적 있으세요?
사진 찍으면 딱 보이니까.
뭐.
네, 사각도 보인다고. 네.
진짜요?
제가 이걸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보톡스 계속 시술 받고 신경 써도 이게 뼈 문제구나 싶어가지고 광대는 신경이 안 쓰였었는데 워낙 이게 신경이 많이 쓰여서 근데 살을 빼면 이렇게 들어가서 <laughs> 그때
계속 시술을 그럼 받으셨던 거예요? 그죠? 그 해골 모양으로.
아, 광대도 튀어나와 있구나.
근데 지금은 너무 귀엽게 볼살이 올라오셔가지고.
살이 올라와서 조금 안 보이네.
제일 기대되시는 부위가 어디세요?
광대랑 사각도. 안녕하세요. 저는 쀼TV 출연했던 세정이에요. 안녕.
세정님, 저희 어디 부위 수술하셨는지 1탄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 한번 해주세요.
눈이랑 윤곽 2종이랑 아큐스컬프 했습니다.
그러면 지금 저희 수술한 지 얼마나 지났죠?
3개월 됐습니다.
3개월.
네.
그럼 지금 수술한 지 3개월 됐는데 주변에서 들은 칭찬 중에 가장 기분 좋았던 칭찬이 있을까요?
얼굴 엄청 작아졌다. 눈 커졌다. 턱이 완전 없어졌다고 얼굴 너무 작아져서 옆에 있지 말라고 했어요.
근데 그거 제일 큰 칭찬이잖아. 옆에 있지 말라고 하는 거.
옆에 있지 말라고.
<laughs> 그러면 수술하게 된 계기를 간단하게 눈부터.
눈은 앞머리 쌍꺼풀이 잘 안 보여서 하게 됐고요. 눈 크기도 너무 작다고 생각이 돼서 하게 됐어요. 또 윤곽 2종은 원래부터 사각턱이 부각돼 보이고 살이 빠지면 광대가 너무 튀어나와서 볼이 쑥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.
그러면 눈은 어떻게 진행했죠?
눈은 오른쪽이 더 올라가 있어서 더 내려주시고 뒤트임 양쪽으로 진행했고 윗트임 진행했어요. 그리고 쌍꺼풀 라인 앞쪽을 좀 올려주셨어요.
눈은 주차별로 붓기나 통증은 좀 어땠어요?
눈은 통증은 별로 없었어요. 붓기는 바로바로 잘 빠졌어요. 1주차 때부터도 붓기가 훅훅 빠지는 게 보였고 오히려 그 턱 윤곽은 처음에 너무 아팠고 2주차 때부터 안 아팠는데 붓기도 그때부터 조금씩 빠지기 시작했어요. 밥 먹기가 제일 힘들었어요.
근데 눈이 붓기가 빨리 빠졌다고 하셨는데 조금 좀 더디게 빠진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그래도 세정님이 느끼시기에는 좀 빠르게 빠진다고 느끼셨나 봐요.
아, 턱 얼굴에 비해 그렇게 느꼈나 봐요.
아, 광대가 너무 부어 있었어서. 아, 그러면 수술 전 눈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 부분이 제일 달라졌다고 느끼세요?
네. 오, 뒤가 확 트였고 눈이 크기가 커졌어요. 앞머리 쪽 쌍꺼풀이 나와 있어서 훨씬 만족하고 있어요. 딱 원하는 그 라인대로 해주셨어요.
그 상담 때 찝어주신 그 라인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그 라인대로 다 잘 나와서 쌍꺼풀 너무 만족해요.
본인도 좀 뭐 너무 화려한 거 원하는 건 아니죠?
자연스럽게. 자연스러워.
오케이. 이런 식으로 앞머리를 좀 조절해서 이렇게 뻗어나갈 수 있게.
네. 네. 그리고 화장도 더 많이 시도해볼 수 있어서 좋고 사진도 훨씬 더 잘 나와요.
안면 윤곽은 어디 부위 수술을 했죠?
광대랑 턱이요.
주차별로 붓기나 통증이 어땠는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.
일단 첫째 주 때는 먹는 거랑 약간의 통증 때문에 좀 불편했어요. 많이. 엄청 많이 부어있었고 둘째 주까지도 좀 부어있었는데 그래도 붓기가 서서히 빠지는 게 보였고 입은 갈수록 잘 벌어지고 그래서 음식 먹는 것도 편했고 양치도 서서히 괜찮게 했어요.
근데 음식은 그러면 언제부터 제대로 섭취하시기 시작하신 거예요?
한 2주차? 안에 실밥 풀고서 더 잘 먹었던 것 같아요.
2주차, 그럼 지금 딱딱한 거나 이런 건 좀 드실 수 있어요?
지금 완전 잘 먹어요.
오, <laughs>
<laughs> 신경을 너무 안 쓰고 먹어서 조금 걱정되는데 다 먹어요.
오, 그 정도로 원래 윤곽 하시는 분들이 다이어트를 같이 병행을 좀 하시는 편인데 수술 전보다 다이어트를 하셨나요?
아, 네. 하려고 했는데 더 찐 거예요.
근데 너무 빠진 거, 오히려 빠진 것 같이 보일
오히려 얼굴 쪽이 살이 없어서 더 살이 빠진 느낌.
때 부각되는 부분이 진짜 많아서 스트레스를 받으신다고 하셨어요. 그런 부분은 좀 보완이 된 것 같으세요?
네. 일단 턱도 엄청 갸름해지고 광대도 튀어나온 부분 없이 잘 정리돼서 그 사진 어느 각도에서 찍어도 잘 나와가지고.
윤곽하길 진짜 잘했다 하는 때가 있을까요?
머리 묶을 때? 머리 묶을 때도 확실히 진짜 예뻐요.
근데 그때 이제 그 수술하는 당일날에 아큐스컬프가 추가됐었잖아요.
네. 네.
그 좀 하고 나니까 어때요?
턱 밑에 했는데 확실히 하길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턱 밑에 살이 있었으면은 약간 무턱이라 살이 더 보였을 것 같은데 라인 싹 잡아줘서 여기 턱 밑이 날카로워져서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래서 더 갸름해 보이는 것 같아요.
오, 네.
제일 만족하는 수술은 어떤 거예요?
눈이요.
오, 눈.
눈이 일단 바로 보이니까. 턱도 만족스럽고, 솔직히 다 만족스러워요.
근데 저는 의외로 윤곽이라고 하실 줄 알았어요. 윤곽을 제일 스트레스 받아 하셨으니까.
맞아요.
근데 막상 수술하고 나니
눈이 너무 쌍꺼풀 라인이 너무 만족스럽게 <laughs> 집어주셔가지고. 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. 제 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뷰 앱에서 뜬을 검색해주세요. 안녕. 제 1탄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, 다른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. 그럼 안녕. 하트.